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심령을 이 시간 붙드시고 함께하사 새롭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길을 가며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찌르는 채찍, 박힌 못, 한 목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예, 전도서 십이 장 구 절과 십 절에서 우리는 이 전도자가 지혜자이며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치고 깊이 연구하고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며 진리의 말씀을 정직하게 기록한 자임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말재간이나 어떠한 철학자가 아니라 백성의 영혼을 위한 말씀의 교사였다라는 것이죠. 이제 오늘 본문 전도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는 그러한 지혜자의 말씀이 어떻게 성도들에게 작용하는지를 비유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졌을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게 하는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찌르는 채찍 같고 잘 박힌 못 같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한 목자로부터 나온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에게 교훈과 고정된 진리로 그리고 생명의 공급자로 다가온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저희들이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혜자의 말씀은 무엇과 같느냐? 찌르는 채찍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채찍은 분명히 이 고통을 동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목적은 폭력을 행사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들려졌을 때 우리의 양심을 찌른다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외면하거나 죄에 빠졌을 때 성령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찌르는 역할을 말씀으로 하신다라는 겁니다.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를 듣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냐면 자신들의 마음이 찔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 그로 말미암아 회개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즉 말씀은 영혼을 깨어 회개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괴롭게 하시기 위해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라 바로 회개와 생명에 이르게 하시기 위하여 말씀을 채찍처럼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바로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은혜롭게 들리는 그러한 현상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깊은 찔림을 받는 것. 즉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 속에서는 어떻다는 거예요? 듣는 것은 참으로 달고 좋지만 내 속에 들어왔을 때는 그것이 쓰다라는 것을 느끼고 그로 말미암아 회개로 나타나는 것, 이어지는 것이 바로 참된 은혜가 되는 말씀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이 말씀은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느냐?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은 잘 박힌 못과 같다라고 성경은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이라는 것은 찌르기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거 있는 것처럼 여기서 이 못이 등장합니다. 잘 박힌 못, 그렇죠? 이 잘 박힌 못은 무엇을 우리에게 상징하느냐? 그것은 고정시키고 구조를 지탱하게 하고 흔들리지 않게 하는 그러한 용도로 사용하는 게 못입니다. 그러니까 못을 박아버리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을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데, 잘 박힌 못 같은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구조를 잘 지탱할 수 있도록 고정되도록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혼돈과 죄의 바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서도록 붙들어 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루터는 종교개혁을 할 때 수많은 위협과 회유 앞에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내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나는 여기 서 있습니다. 나는 달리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소서라고 그는 고백하였습니다. 바로 이러한 것이 뭐예요? 그의 마음속에 잘 박힌 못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경의 진리가 못과 같이 그를 붙들고 있었기에 흔들리지 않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이 진리의 못이 되어서 우리를 붙들고 있을 때 어떻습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환난과 여러 가지 핍박과 여러 가지 또한 이 세상의 회유를 겪는 그러한 일들이 많을 때 흔들리지 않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이 바로 진리의 못으로 우리가 고정될 때 우리가 그 길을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 채찍과, 그죠? 그리고 이 잘 박힌 못이 한 목자에게서 나온다라고 어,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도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통일성과 권위를 선포하고 있는데, 비록 여러 지혜자, 여러 스승들의 입을 통해서 말씀이 증거되지만 그 모든 말씀의 출처는 누구라는 겁니까? 한 목자, 즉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한 목자 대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 음성은 인생의 광야를 지나며 방향을 잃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가르쳐 주신다라는 겁니다. 찌르기도 하고 박히기도 하지만 결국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자는 말씀을 연구하고 아름답게 전했지만 그 목적은 사람의 마음을 찌르고 진리 위에 견고히 세우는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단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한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시다라는 겁니다. 혹시 우리의 마음을 찌르는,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말씀이 있다면, 그렇다면 그 말씀을 회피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살리기 위한 채찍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내 삶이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다, 너무나도 염려와 근심과 걱정, 여러 가지 많은 것들로 인하여 우리가 혼란스럽고 흔들리고 있다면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우리를 고정된 못과 같이 흔들림 없이 붙들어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에 찔리고 말씀에 박히고 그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찌르고 흔들리지 않게 하여 영원한 생명의 길로 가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붙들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길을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